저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공포 게임을 할 건데 어, 옆에 토템 하나 데려왔습니다. 제가 이제 공포 게임 혼자서 하면 무섭기 때문에 제가 패닉에 빠지거나 도저히 못할 것 같거나 그럴 때 도와달라는 이제 토템 용도로 리오상와 니온지 데스 일본인이고 나카무라 리오상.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아오오니 신작 쓰리디 아오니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몇 년 만에 신작이야 이게?
무슨 소리야?
오! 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타케시.
어, 일단 여기서 바로 시작하네요. 안은 생각보다 깨끗한데 안 나와?
네?
어, 숨소리 맨. 아, 이거 좀 어, 뭔 방이 이따구로 생겼냐? 어, 뭐 구석이 뭔가 있습니다. 어, 금고 털려 있는데?
어? 있는데?
Help me!
이삼일공?
이삼일공. 이삼일공이라는 건 알았고.
뭐 하는 거 그런 거 보네.
미크. 어, 이삼일공.
뭐 이런 밑에 뭐라 적혀있어. Calm down and focus? 어, 맞았네?
어, 아까 이삼일공. 어, 열쇠다. 아, 어!
어? 어.
어, 이런 식으로 뭔가 <laughs> 굳이 이렇게까지 위아래로 자유도가 너무 높은데?
차원 형식인가? 어?
어, 열쇠다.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내가 여기에 있었지? 나는 화가 났다. 만약에 똑같지 않다면 나는 기다릴 수 없어. 나가 여기. 아닐까요?
맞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됐지. 오, 뭐야?
뭐야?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그림을 따라가면 되는 건가? 뭐야?
어, 뭐야? 오, 오 뭐야?
오!
아오니다!
오!
자, 선수 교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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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해볼게요, 그래도.
<laughs> 벌써? 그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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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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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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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와.
오, 뛰어온다, 뛰어온다, 뛰어온다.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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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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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적에 같이 먹. 어.
어?
아! 어!
어? 아.
아!
아!
어, 뭐야?
어, 여기서부터네.
어, 그, 아, 거기서부터 시작하네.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어, 방금 지나가지 않았냐, 앞에? 오른쪽으로.
아, 그런 말 하지 마, 씹새끼야.
<laughs> 진짜, 임마. 알려.
일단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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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아, 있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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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다.
있다니까, 있다니까.
어, 어, 어.
내가 맞잖아, 맞잖아.
키릭, 키릭, 키릭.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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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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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들켰나? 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방금 봤냐? 기대가지고 숨소리 듣는 거? 간다.
그냥 이씨. 오케이.
안 보이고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십숑키 머리 개 크네.
어?
어, 뭘 봐, 십숑키야.
어, 봤다. 온다.
소파방으로 갑시다. 끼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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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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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안 들켰죠? 안 들켰죠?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어, 왔다.
오! 이러면 죽는 건가?
그럼 죽지. <laughs>
<laughs> 갑자기 아오니 방귀 냄새 맡더니 습. 괴물인가? <laughs> 뭐지? 나 말고 또 다른 오니가 있나? 지금 좀 나가볼까요?
지금 나가도 될 것 같은데? 나가서 조사하면 될 듯? 아무것도 없네. 아, 하나씩 열 수 있나 보구나, 그렇게. 바로 앞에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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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강남스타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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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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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기 앞에도 길이 있네. 공간이 있네.
어, 안 오는데?
그러네. 놓쳤나? 그걸 놓쳤나 보네?
이런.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무슨, 뭐, 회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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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색 아저씨!
뭐야, 갑자기 회색됐어, 화면.
회색 아저씨! 뭐야, 탭 누르면 뭐 나온다 해서.
저.
This empty floor is so question you cannot move anything in the room.
아!
There's a privacy in black and white.
내가 말한 게 맞는데? 여기 건 못 만질 것 같아. 여기 못 만져.
아, 그러네.
어, 그러니까 저 방이랑 이 방이랑 똑같이 만들어야 돼.
그러면은 우리 현대인이잖아요.
<laughs> 이러다 아오니 나오면 존나 웃긴 하겠다. <laughs> 발소리?
자, 김치.
어? 아오니다. <laughs> 진짜 있었어 저기. <laughs> 야, 니 사진 아오니 찍혔어. <laughs> 두 개 열고, 옷장 열고, 숨고.
<laughs>
<laughs> 니, 니 루틴이 뻔해 <laughs> 너무.
아, 못 따라와. 갱왕이 못 따라와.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거는 오른쪽 거 열고 첫 번째, 세 번째 거 열고.
오른쪽 거 열고.
<laughs> 됐어, 됐어. 오케이.
된 건가?
된 거, 된 거겠지?
된, 맞추지 않았나? 맞춰진 것 같은데? 맞는데? 그럼 다 된 것 같은데? 어, 벽면 열고 다 했고.
시계 완전 반짝반짝반짝 저거 만져야 된다는 건가?
그런 것 같아. 어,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그러네. 일단 들어가.
뭐야?
삐비빅 삐비빅 삐비빅.
어?
어, 알람 끄고 간다. 알람은 좀 빡치긴 해.
그건 맞아?
알람은 끄긴 해야 돼. 정답을 맞추면 시계바늘을 보세요. 흑백으로 표시된 방은 움직일 수 없지만 상대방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 층 전체가 대칭입니다. 아, 열한 시 오십 분?
어, 벽면 열고 다 했고.
어.
저기 아오니 온다. 너가
오라 해, 오라 해, 오라 해, 오라 해. Come on, come on, girl. 와, 와. 빙빙 돌기 신공 들어간다. 내가 아오니 이거 존나. 으아! 엄마가 우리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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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르민!
뭐야?
에르민! 에르민! 다섯 개 ください! 에르민! 에르민! 리바이! 에르민! 아, 다섯 개 다섯 개 ください! 어, 안 되겠다. 야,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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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어, 걸린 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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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이, 에르민, 아, 아, 아르민, 아, <laughs> 니가 해, 니가 나 못하겠다. 아, 제토.
자, 여기 오른쪽 없고.
여러분들이 내가 놀라는 꼬라지를 보세요. 어, 저기 뭔가
어? 야, 아까 일, 일, 오, 공.
아, 열한 시 오십오 분.
어? 오! 야, 이 그밖에 안.
이거지.
I look forward.
티비에는 맨날 똑같은 게 나온다. 나는 미쳐간다. 그러니까 티비를 마치고 저녁 식사에 뭔가 있나 본데? 따르릉 한데?
전화 왔어.
따르릉 따르릉 내가 내 친구야.
어?
어, 방이 바뀌었는데 아예?
엔딩일 것 같은데 네가 할래 여기서부터? <laughs> 나 여기서 울리는 전화를 찾아야 돼, 뭐 나온이 피해서.
어, 아, 울리는 전화를 찾아야 돼. 오니를 피해서. 아오니 근처로만 안 가면은.
그러니까 제 근처로만 안 가면 안 오는 것 같아.
저기 호날두야, 호날두. 저 지금 프리킥 준비하고 있다니까? 좀 뭔가 귀엽지 않아? 손이 뭔가 앙증맞아. 주먹 꽉 쥐고 있어.
응?
저 오니는 왜 저러? 어, 움직인다 이제. 슥.
저 오늘 따돌려 저기로 가야 되는 건가?
그런가 보다. 잠깐만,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죽는데? 아!
<laughs> 깜짝아. <laughs> 내가 너 때문에 놀랬다.
살았어? 뭐 어떻게 살았어? 아! 아니 그렇게 보지 말고 큐큐가 낫다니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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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게 속도가 안 줄어진다니까요. 저 가는 거야 형님들. 가는 거야 가는 거야. 도망가는 거야 형님들. 도망가는 거야.
너무 빨라.
도망가는 거야. 야, 야 혼자 서 있으면 나 못했다 야. 어, 이거 저장인가 본데 이 초록색으로 돼 있으면은?
일단 안 걸렸어.
좋았어.
네, 느낌이.
그러니까. 아,
어? 잠깐만, 니마? <laughs> 설마 아니지?
아,
어? 뭐야?
왜?
야! Flashlight가 있었대!
아 뭐야?
근데 우리 flashlight 못 봤는데? <laughs>
아씨, 어디에 있었다고?
나와봐야 되나? 아니, 이건 이건 아니지 진짜.
아 진짜. 어야 이게.
목적 보이네. 아, 여기 있네. 아, 어, 여기 있다.
<laughs> 오케이.
Flashlight.
열한 시. 어우, 아 그러네. 살짝 사십팔 분쯤이네.
어떤 노림수?
갑자기 막 어, 저기 있다가 안심했는데 갑자기 튀어나오던가.
어, 됐다.
아 나이스. 청소를 했다. 큰 방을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어? 방이 바뀌었어 또.
어, 여기.
도서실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모든 원형인 그곳. 형이 뭐냐? 형이 그냥 뭐냐요?
아, 아오니 맞구나 저기.
응. 끼리 끼리 끼리. 아, 너 목이 쉬었냐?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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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또 바로 화다닥 달려갖고 벌컥 열지 않을까요?
호다 다가와서 막 열어버린다니까. 이게 싸가지 없는 게. 좀 기다렸다 가야겠지?
음흠.
쉽네. 게임 자체는 단순하게 만들긴 했어요. 근데 아오니가 원래 이렇게 단순한 게임이 아닌데?
맞아. 머리 막 쓰고 막 머리 아파하면서 막 추격신하고 막.
약간 아오니 신작 좀 만들어볼까? 오케이. 아 근데 좀 뭔가 예전처럼 퍼즐을 막 복잡하고 뭔가 정밀하게 만들긴 귀찮은데, 그러면은 뭔가 스테이지 일 이렇게 만들고 스테이지 이 이렇게 만들고 스테이지 삼 이렇게 만든 느낌이야 그냥.
음.
조심해! 오 뭐야, 지하실?
이번 지하실이야?
옆으로 밀어, 뒤로 밀어, 옆으로 밀어. 아!
됐어.
와우!
<laughs>
와우! 아 진짜 나 혼자 했지 얘들아? 여러분들 이제 재원님이 플레이 안하고 딴 사람이 플레이라고 하는데 제가 있으면 이거 유튜브로 못 냅니다. 얘가 있을 때 해야 돼 이런 건. 아 이거 눌러야 되나 보다. B 별을 눌러야 돼. B.
어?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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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러고 있었어?
이 <laughs> 새끼.
왜 저러고 가만히 서 있어?
깜짝. 아, 씨발.
우리 놀래키겠다고 저기 가만히 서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귀여워. 오케이, let's go.
어, 이거 또 걸렸을 것 같은데? 됐어.
<laughs> 자, 그죠 이거라면은 뭐 열린 결말인가요? 아오니도 봐주네 이거를. 잠깐만 아오니상 기다려봐요. 자, 저희 사진 찍을 게 있어가지고요. 아, 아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
<laughs> 뭐야 이거?
선생님은 나에게 꽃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것들을 꽃병에 담는다. 빨간색처럼 한 개 저랑 다릅니다. 일단 어떡하죠 이거?
없다니까? 그지?
어 뭐야? 오 뭐야? 엉덩이가 살짝 운동하나 따로? 빵댕이가 아주 그냥, 야, 이 정도면 케이아급인데?
<laughs> 봐봐, 이렇게 뒤로 왔다니까? 양아치야 쟤. 이건 아닌데? 에이, 넘어가줘요.
어 뭐야? 어 부끄럽게. 어, 어 왜 그, 아, 왜 그래?
어이, 넘어가줘요.
어, 어, 왜 그러세요?
<laughs> 어이, 넘어가줘요 우리.
아 부끄럽게. 아, 어, 어, 부담스럽게.
어휴.
아, 왜 그러시나? 아, 나.
이게 버그 걸렸다.
아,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 아오니 입술밖에 안 보여. <laughs>
어, 뭐야? 왜 갑자기 뽀뽀하고 도망가? 오케이.
어.
자리 교체.
오케이. 어.
아무튼 이게 챕터 이까지 있는데 챕터 이는 챕터 일에서 좀 더 심오해지고 어려워진 느낌이네요.
아. 음.
일단은 챕터 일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야 두 시간 정도 했네요. 나 목이 나갔는데? 목이 쉬, 쉬었는데?